지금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가 십 년 전 수준으로 이제 내려왔다고 하는데요. 이게 몇 억이 떨어져도 매수 심리가 살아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빅데이터로 봤을 때 내년 그 부동산 상황은 어떻게 될 거라고 예상이 나오나요?
방금 이제 심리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음, 음,
이제 제가 월부에서 정말 많이 언급했던 심리 지표가 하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집값을 가장 잘 추종하는 심리 지표가 한국은행에서 발표하는 주택가격 전망 씨에스아이라는 건데요.
음.
매월 발표하는데 제가 이걸 보고 이제 팔월에 칠십육 포인트를 기록했는데 이게 이천십삼 년부터 지수가 발표했는데 역대 최저 수준이었어요.
네.
그래서 정말 놀랬고, 어, 이렇게 많이 떨어졌나 심리가? 그리고 구월에 육십칠 포인트까지 떨어져서 완전 거의 이제 멘붕이었고요, 저는.
어.
그리고 십일월 최근에 한 게 육십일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백이 기준이거든요, 이게. 아, 그래서 지하실이, <laughs> 지하실이 있구나, 심리에.
음.
아, 그래서 정말 충격을 많이 받았고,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얼마까지 갔었냐면 백삼십 포인트. 그러니까 역대 최고점이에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돌아보면 비이성적인 과열의 시점인데, 어, 이 지표가 여기까지 떨어져 거의 반토막이 났잖아요.
그러네요. 음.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 확실히 이제 비이성적인 냉각의 시기가, 어, 확실히 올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러면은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좀 반등의 시기 이런 거는 좀 아직 예상해 볼 수 없는 부분인가 봐요.
뭐, 아, 이천이십삼 년 뭐 하반기는 뭐 올라갑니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제 미국에서 에프오엠씨 연방준비위원회에서 점도표라는 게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위원들이 저, 언제쯤 기준금리를 인하할 거다.
어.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가 이제 점이 찍혀 있고, 월스트리트나 뭐 글로벌 금융 여러 기관에서 지금 컨센서스가 일치해요.
음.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이후에 기준금리는, 어, 인하될 거다.
아.
근데 이게 사실 여러분 뭐 잘 아시겠지만 이 금리 인하의 변수가 뭐냐면 인플레이션인데, 인플레이션이 어떤 뭐 파월이 통제할 수 있는 변수가 아니고 지정학적인 요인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어느 누가 뭐 코로나가 끝날 수 있으면 뭐 전쟁이 종료할 수 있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음, 음.
결국 파월의 입에서 이제 금리를 인하를 중단해야겠다 이런 말이 나오려면 실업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경기가 안 좋아져야 되는데, 어, 지금 미국 실업률이 삼 점 칠 퍼센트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역대적으로 낮은 수준인데, 미국 연방준비위원회에서 보는 자연 실업률이라는 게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상적인 실업률이 사 점 이예요. 그러니까 삼 점 칠인데 사 점 이까지 실업률이 올라가야 어, 경기가 이제 안 좋아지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면서 일단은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오겠죠.
음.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모니터링 해야 될 것은 미국의 실업률이 뭐 이렇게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 또 경기가 최근에는 뭐, 뭐 애플이나 페이스북이나 막 그런 미국의 아이티 회사들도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회사들도 지금 대규모 구조조정 들어갔다고 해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이 실업률이 내년에 상반기에 나올 것인데, 이런 시-, 실업률이 이제 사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갈 때 아, 아, 금리 인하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시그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 내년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년에도 이 주담대 금리가 십 퍼센트를 넘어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이야기들이 또 이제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또 끼치겠네요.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지금 벌써 나왔죠. 요즘에는 너무나 뉴스들이 모바일로 빨리 보기 때문에 이미 그게 다 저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고 봐요.
음, 음,
빨리 환류가 되기 때문에 금리 올라간다고 올 초부터 나왔고 되게 자극적인 기사를 나왔잖아요. 뭐 신용등급이 제일 낮은 금리를 이제 딱 기사 헤드라인을 뽑아서 칠, 팔, 구, 십 퍼센트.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사실은 그 대출 금리가요, 그 잔액 기준이 있고 신규 취급액 기준이 있어요.
음, 음.
잔액 기준은 뭐냐면 이미 집 사신 분들의 대출 금리 잔액. 신규는 지금 집 사는, 지금 집 사시는 분들은 진짜로 오 퍼센트, 육 퍼센트인데 신규 취급액은 삼 점 오 퍼센트, 삼 점 팔 퍼센트예요. 뭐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뭐 십 퍼센트는 좀 <laughs> 이제 과다한 정보인데요.
어.
어쨌거나 이거 지금 반영되고 있다라는 것은 좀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럼 금리가 부동산에 끼치는 영향이 분명하게 나타난다고 보시나요?
절대적임, 절대적이고 절대적이에요.
절대적이다.
지금 뭐 입주량도 사실은 이십 년 정점으로 떨어지기 시작했고요.
음, 음,
전국 입주량은 뭐 지방이 많아서 그런 건데 그 지방이 많은 거는 사실은 정부에서 이제 하도 수도권의 규제를 해서 지방에 갈 수밖에 없었던 거고, 수도권이 중에 수도권 입주량은 이전부터 이제 감소하기 시작했고요.
음,
그리고 뭐 가격 변동률도 지금 보시면은 막 많이 뭐 한 달에 뭐 영 점 오, 영 점 팔인데 금융위기 때 뭐 한 달에 이 퍼센트 떨어진 거랑은 좀 달라요. 그럼 왜 이렇게 심리가 아까 육십일 포인트? 어, 이게 뭐, 이 무슨 일인가?
음, 음. 거의 역대급 최저.
결국에는 그럼 기울기가 똑같은 거 하나밖에 없어요. 미국이 갚아는 금리, 이게 감, 금리가 사십 년 만에 지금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어.
이 인플레이션이라는 상황이 사십 년 만의 상황이라서 뭐 에프오엠씨, 뭐 연방 지금 파월도 너무 당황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우리도 당황스럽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심리가 이제 반영되는데 좀 많이 선반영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
음, 음, 음. 음. 지금 또 현재 십일월 달에 그 서울 아파트 거래량을 보면은 역대 최저치 나올 것이라는 예상을 하는데 이렇게 점점 거래량이 이렇게 적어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면은 부동산 시장에 또 영향을 또 어떻게 또 끼칠지.
아까 제가 심리지표 말씀드렸죠.
음.
절반 됐다고.
네.
그럼 당연히 이해 가시겠죠. 거래가 아, 안 돼, 안 되겠구나 이런 상황에서는 이해 갈 건데, 낮아도 너무 낮은 게 뭐냐면, 여러분 이제 상식으로 알아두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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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laughs> 거래량 통계는 언제부터 발표됐을까요? 이천육 년부터예요.
이천육 년부터.
네, 요거는 상식으로 알고 계시고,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서울의 월 평균의 거래가 칠천 건, 보통이 칠천 건이에요.
음. 음. 음.
그럼 우리가 이천팔 년, 이천십삼 년 불황이었잖아요.
네네.
네. 그때 얼마 됐냐면 천이백에서 천삼백 건이에요, 월.
어,
근데 지금은 올해 팔월, 구월, 최근에 이제 엊그제 시월이 나왔는데 팔월, 구월, 시월 이게 얼마 됐냐면 팔백에서 구백 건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천팔 년, 십삼 년보다 훨씬 더 낮은 거래량.
그러네요.
근데 이게 뭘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이게 막 급매가 막 구를 가리지 않고 서울에 구를 자치구를 가리지 않고 막 거래가 되는 이천팔 년, 십삼 년의 상황이 아니라 어떤 지역의 특정 지역의 초, 초초 급매만 딱딱 그냥 거래되는, 나머지는 왜 거래가 없냐면 팔려는 사람의 호가가 있을 거고 살려는 사람 매수 희망가가 있는데 이게 너무 이제 괴리가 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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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적당히 <laughs> 맞아야 거래가 되는데 너무 괴리가 크다 보니까 거래가 정지돼서 너무 극소량의 거래다.
음, 음.
그럼 어떻게 봐야 되냐?
음.
이천팔 년, 십삼 년의 거래량 기억하시면 좋은 게 천이백 건에 천삼백 건이 정상적인 시장의 불황이 왔을 때 거래가 되면서 사이클을, 바닥을 찾아가는 거래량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이고, 이제 봄에 보통 거래를 하시잖아요.
네. 음.
뭐 학교도 있고 뭐 직장도 있는데 내년 봄에 서울 거래량이 천이백 건에서 천삼백 건 좀 올라가기 시작한다.
음.
이건 뭐냐면, 아, 서울 주-, 가격이 정말로 조정되면서 이제 바닥을 찾아가는 이, 이런 하락장에서 적정가가 얼마인지, 지금은 너무 초초급매고 과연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가는 시간이 될 거예요. 그 거래량이 천이백 건, 천삼백 건 돼야 정말 우리가 아까 비이성적인 냉각이 한 해가 될 거라는데, 좀 더 이성적인 부분들을 찾아가려면 거래량이 늘면서 아, 이런 정도가 좀 떨어지면서 어느 정도가 바닥일 것 같다라는 좀 감을 잡을 수 있는 거래량이 그 정도가 될 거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렇다면 아무래도 거래량과 그 부동산 가격의 그런 좀 상관관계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이천육 년에 거래량 통계가 발표됐다고 말씀드렸는데, 부동산 시장의 통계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매매가 변동률이에요.
음. 음.
그 성적표예요.
음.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은 매매가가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를 알기 위한 거니까 그걸 대비해 보면 사실은 매매량의 증가, 그렇잖아요.
음.
전년 대비 뉴스에 보시잖아요. 증가, 뭐 감소, 이런 건 사실 의미가 없어요.
맞아요. 예. 음.
증가와 감소는 사실 의미가 없고, 거래량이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올랐다는 수준은 열 번 중에 일곱 번 정도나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거래량 감소했는데 집값이 오른 경우가 훨씬 많았고, 거래량이 증가했을 때 집값이 오를 경우는 어, 그게 또 많았다.
음. 어.
그러니까 거래량의 감소에는 큰 의미는 없-, 없고, 거래량 감소하면 느낌이 떨어질 것 같잖아요.
네네.
근데 증가하면은 확실히 집값이 올라갈 확률, 아, 거래가 증가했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아, 시장이 살아가겠다, 떨어졌다?
음.
이건 모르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어. 무조건 거래량이 많다 적다라고 해서 그게 그걸로 따라서 주택 가격이 떨어지고 오르고는 그렇게 상관관계 크진 않네요.
네. 네. 네, 절대량만 보시면 돼요.
음.
전국적으로 육십만 건이 넘으면은 아, 괜찮다, 집값이 올라가겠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음.
육십만, 절대값이 훨씬 더 중요해요.
어, 그러면 작년 같은 경우는 꽤 많았겠네요.
이천이십 년이 역대급 거래량이었어요.
음.
이천이십 년이 구십만 건.
<gasps> 구십만 건?
<laughs> 그러니까 다 집을 너무 앞당겨 사신 거예요.
오십 퍼센트 이상이 늘어났네요.
네, 이 말도 안 되는 좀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천이십 년이 그랬는데 이천이십일 년 어땠어요? 올랐잖아요, 집값이.
네, 올랐죠.
근데 이천이십일 년 기사가 뭐예요? 아, 이천이십 년 대비 거래량이 떨어져서 이제 네, 네.
아, 이천이십이 년이 과도하게 많았던 거였네요.
이천이십 년이 과도하게 많은 건데 당연히 역대급으로 이렇게 했는데 뭐 거기다 비교하면 다 떨어지게 나오죠.
어.
사실 그거는 옳지는 아, 않은 거죠.
음.
그렇게 해석한다는 거는.
아.
그래서 그냥 절대량만 보시면 돼요. 쉽게 말해서 전국이 육십만 건이 되냐 안 되냐, 요것만 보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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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이제 회복세를 판단하실 때 육십만 건 넘었네? 올해 드디어 회복하겠네? 뭐 이십삼 년이든 이십사 년이든 이건 변하지 쉽죠? 외워두시면 되는 숫자입니다.
음, 그러면은 통틀어서 전국 뭐 수도권 전부 다 합쳐서 육십만 건이 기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다.
네. 네. 네.
그럼 지금 현재 거래되고 있는 아파트 가격을 보면 과거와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수준으로 지금 떨어진 건가요?
현재 시장에 충격을 주고 있는 뭐 기사 많이 나오시잖아요.
음, 맞아요.
많이 나오는데 서울, 인천, 경기를 가리지 않고 다 급락한 단지들은 이천이십 년까지 떨어졌거든요. 어, 이거는 사실은 사이클적으로 보면은 통상 상승과 하락, 그 상승과 하락의 사이클은 한 삼 년, 사 년이에요. 통상적으로. 음. 그러면은 서울이 이천십사 년부터 십팔 년까지 올라, 올랐어요. 사 년 됐죠.
네.
그런데 십구 년에 사실 상반기에 마이너스 변동률이 나왔었어요.
네.
잠깐. 그리고 시-, 사실 그때도 서울의 미분양이 대대적으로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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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로. 뭐 지금 엄청 올랐지만 당시에 미분양이 나와서 건설사들도 이거 어떻게 팔아야 되냐 이런 상황까지 갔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갑자기 국토부에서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즉 공공택지 말고 거의 모든 민간 아파트 택지, 재건축 재개발 다 분양가 상한제 하겠다라고 해서 집값이 올랐죠. 자본주의에서 최악은 가격을 왜곡시키는 거예요. 정부에서.
음.
이게 정말 최악이에요.
인위적으로 낮추는.
최악이에요. 정말 기억하셔야 돼요. 정말 정책하시는 분들은 가격을 어떤 정책을 통제를 한다?
음.
정말 이건 최악의 효과, 결과를 나오는데, 그래서 페-, 그때부터 이천십구 년 패닉 바잉, 로또 분양 뭐 이래가지고 이게 정책 버블이죠.
음, 음, 음.
정책 버블이 이천이십일 년까지 끌어왔어요.
음, 음, 음,
끌어왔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 아까 심리가 팍 가라앉으면서 다시 정신을 차리게 해줬는데, 어쩌면 파월이 이제 <laughs> 바다 건너에서 정신을 좀 차리게 해준 셈이죠.
음.
그럼 이 정책 버블로 해서 꺼질 저기 지역들은 정책으로 수혜볼 단지들은 어디입니까? 비규제 지역들. 아, 여기 비규제 지역이에요. 이런 부분들. 사실 비규제 지역이라고 하면 약간 그냥 객관적인 입지에서는 조금 좀 떨어지는 지역들이죠.
그렇죠.
비규제 지역이니까.
뭐 사람, 그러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선호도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죠.
하나, 네. 관심도가 떨어지는.
예, 아무래도. 음.
또 하나는 삼 기 신도시는 삼 기 신도시보다 더 중요한 공급이 안 되잖아요, 당장.
음.
철도를 같이 발표했어요. 그래서 철도 옆에 있는 갑자기 인근 아파트들이 갑자기 오른 거예요. 그렇잖아요.
의왕이나, 어, 맞아요, 맞아요.
금호항이나 이런 게 정책 버블인데, 이런 부분들이 다시 회귀해. 왜? 이천십사, 십팔 정상적인데 상승 사이클이 십구 년에 꺾였어야 되는데 이게 다시 끌어올린 부분들이 다시 십구 년으로 정, 원래는 하락으로 갔어야 할 십구 년으로 지금 회귀시키고 있다.
음. 음.
정책 버블의 수혜지들은 어쨌거나 이천십구 년까지는 어, 회귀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렇다면 더 궁금한 건 여기서 더 많이 떨어질 수 있을까? 그런 것도 좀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고, 집값이 바닥이라는 그런 시그널을 알 수 있는 게 있나요?
음. 이천십삼 년 이제 시장을 맞이하시면서 딱 세 가지를 꼭 보세요.
뭐가 중요해? 첫 번째, 심리지표.
심리지표.
씨에스아이 제가 백 번 만들어 말씀드릴 건데 <laughs> 시, 심리지표랑 그리고 이 심리 아까 왜 냉각이 되니까 기울기 딱 하나, 금리 인상, 미국 금리, 한국 말고 미국.
네네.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의 신축의 선호지표예요. 미분양. 미분양, 미분양은 아파트가 아니죠.
어, 어.
분양권이죠, 분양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미분양이 는 거는 아, 나 앞으로 신축 여기 별로, 별로인 것 같아. 분양권이 앞으로 이제 아파트로 탄생할 아이들인데 앞으로 여기 신축은 아닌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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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나 분양 안 받을, 신축이 어떤 리딩 단지잖아요, 오늘 대부분의.
더 오를 것 같지 않아. 어.
그래서 나 분양 안 받을 거야. 그게 선제적으로 나타나는 게 미분양인데 이 세 가지를 꼭 보셔야 돼요.
음.
그럼 최악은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 정말 최악으로 간다.
음.
정말 어게인 이천팔 년이 온다라는 시나리오는 뭐냐면 심리지표가 지금 아까 육십일 포인트인데 육십에서 칠십 역대 계속 지지부진하면서 음.
네네.
미국이 급격하게 금리를 인하할 때.
인하할 때.
네.
음.
이천팔 년을 조금 돌아가면은 그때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고 실업률이 증가하면서 미국이 정말 놀래가지고 금리를 인하시켰어요.
네네.
근데 막았다 못 막았다? 못 막았어요. 실업률은 이천팔 년에 아까 뭐 자연 실업률이 사 점 이라고 했는데 이천십 년에 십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미국이.
어.
그러니까 이게 금리를 급격하게 인하한다? 아, 이거는 진짜 패닉이구나. 아예 금융 경제 시스템이 작동을 안 한다.
음. 음.
이때는 뭐 말해 뭐 하겠어요. 한국 부동산도 지금 똑같은 영향을 받으니까 이건 절대 최악의 시나리오. 심리지표가 횡보하고 미국이 갑작스럽게 금리를 뭐 이 퍼센트대로 인하한다? 절대 좋은 소식이 아니다라는 거고요. 반대로 그럼 가장 좋은 반등의 심리지표는 적어도 심리지표가 팔십 선으로 회복이 돼요.
음.
왜 팔십 선이냐면은 십구 년도에 팔십까지 갔다가 다시 튀어 올랐거든요.
네.
팔십 선 정도까지 회복이 돼야 되고, 그리고 금리가 지금 아까 컨센서스가 어떻게 이루어진다고 했죠? 이십삼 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떨어진다.
네네네.
이게 지금 앵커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다 누구나 알고 있어.
음, 알고 있어. 어.
이 앵커대로 가, 가면 돼요. 왜냐면 사람들은 불확실성을 싫어하거든요. 근데 어, 내가 역시 되는구나. 이러면 이제 상당히 기뻐하죠. 불확실성이 해소된 거예요. 그래서 금리가 어떻게 하반기에 완만하게 미국에서 기준금리 인하한다. 그리고 또 아까 미분양 보라고 했는데요. 미분양 수치가 오만 호에서 육만 호, 육만 호가 임계점인데 거기를 출렁출렁 하면서 이게 십팔, 십구 년에 분양 물량이 엄청 쏟아졌었어요.
음.
십팔, 십칠, 십팔 전국입니다.
그 육만 호의 기준이 수도권인가요?
예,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년 분양 물량이 엄청 쏟아졌어요.
전국으로 봤을 때. 어. 음, 음.
근데 육만 호를 계속 출렁출렁 파도가 이렇게 가듯이 넘실넘실 하시지. 그러면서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가격 통제하면서 만 호까지 떨어졌었는데 어쨌거나 미분양이 심리, 금리, 그리고 미분양이 오만 호에서 육만 호에서 계속 안정적으로 분양이 된다는 소리거든요.
음. 음.
이렇게 되면은 아, 이십삼 년 하반기에 반등할 수 있다.
반대로는 그 반대 시나리오는 최악이다. 요거를 꼭 보시면 확인하시면 됩니다.
요즘 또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전세가율을 또 봐야 된다.
네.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시는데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전세가율 중요합니다.
음.
전세가율 중요한데 매매가랑 전세가랑 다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가격이.
맞아요. 네.
그럼 어떻게 되면 전세가율이 계속 횡보해요.
음, 음.
근데요, 이제 최근에 이제 국토부에서 전월세 거래량을 발표해요.
음.
여러분 이제 보통 제가 말씀드린 건 아파트의 매매 거래량이에요.
음.
근데 전월세 거래량도 보셔야 돼요. 근데 전월세 거래량은 부동산원에서 발표한다, 안 한다? 안 해요.
아.
볼 수가 없어요. 그럼 어디서 보냐?
네.
국토부에서 발표할 때 봐야 돼요. 발표 자료를 가지고 따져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접하기 힘들고 그걸 알면은 나만 볼 수 있다. 전월세 거래량?
음.
찾아보세요 한번. 네. 그래서 일단 발표 자료를 보면은 어쨌거나 이십, 최근 오 년보다 이천이십일 년에 전월세 거래량이 더 많았다. 즉 이십일 년부터 전월세 거래량이 증가하기 시작한 거예요. 최근 오 년부터. 올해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 오 년을 최고 가장 많이 능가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음.
아, 나 지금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저거 임대로 전월세로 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음.
그럼 결국에는 거래량의 법칙, 하락 거래량은 모르겠지만 상승 거래량은 의미가 있다고 했는데, 그럼 결국엔 전세가가 오르, 오르죠. 그리고 매매가는 멈춰 있고 전세가만 오르면 전세가율이 오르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아니 그럼 전세가율이 도대체 몇 프로일 때 집을 사야 되냐, 그런 건데요.
음. 음, 맞아요.
새벽 전세가율을 보시면 돼요.
새벽 전세가율이요?
네.
그건 뭐죠?
보시면은 이제 서울의 밤은 이천십삼 년, 십이 년까지 정말 밤이었어요. 그리고 서울의 아침은 이천십사 년이었어요. 십사 년부터 집값이 올랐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 직전 새벽에 동트기 전에 아무도 모를 때, 그게 이천십삼 년에 서울.
어, 거의 최저점일 때죠.
그, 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때 전세가율이 서울이 육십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그도 집값이 막 올라서 지금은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그럼 다시 또 육십 퍼센트가 올 때 타이밍을 보면 되고, 그리고 또 경기도는 이천십사 년에 새벽, 새벽이었는데 그때가 칠십 퍼센트였어요.
음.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죄송합니다. 네, 칠십 퍼센트였는데 지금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죠.
음. 음.
그래도 이렇게 또 순진하게, 아, 서울 육십 퍼센트고 <laughs> 경기 칠 여러분, 이거는 대세적인 흐름이고 지역마다 전세가율 다 달라요.
네. 어, 그렇지. 아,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예, 일, 강남구 같은 데는 원체 전세가율 낮아요.
어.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럼 결-, 포인트는 뭐냐면 그 지역의 새벽이었을 때 매매가 통계 다 보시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 요렇게 보면 되겠네. 예를 들어서 뭐 하나의 단지를 딱 봤을 때 이 단지가 가장 전세가율이 높았던 시기가 언제냐.
그렇죠. 그렇죠.
요걸 보고 요 기준으로 아, 요 정도 시점으로 전세가율이 올라오면 그때는 또 되게, 어, 좋은 기회다.
음. 네. 아, 그렇죠.
요렇게.
네, 역사적으로.
어.
근데 이거는 다시 말해서 다 통계를 보실 때 장기적으로 봐야 돼요. 호갱노나위 보실 때 뭐 일 년 삼, 삼 개월 이렇게 <laughs> 보시지 마시고 전체 기간 있잖아요.
전체 기간. 어.
제발 전체 기간으로 해서 보세요. 그리고 아파트 나이수도 어때요?
거래를 보고.
평형대, 평형대별로 전세가율이 다 달라요.
음. 그렇죠.
기본적으로.
그렇죠. 음.
그럼 평형대 다 나와요, 안 나와요? 다 나와요.
음, 나오죠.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예전 새벽 전세가율. 아, 저 이 말은 또 처음 들어가지고.
네. 네.
<laughs> 새벽 전세가율.
네. 새벽.
가장 높, 높, 전세가율이 가장 높았을 때.
동트기 전에. 네.
어, 그때가 오히려 어떻게 보면 또 집가의 바닥 시그널이 될 수 있다.
네.
일반 사람들도 지금 하락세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알아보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
요즘에 이제 앱을 많이 사용하시니까 앱에 팁을 좀 드리면 이제 관심 아파트 알림 설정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보통은 네, 동 같은 건데 관심 있는 뭐 삼성, 삼성동, 대치동에 뭐 한두 개 하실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은 그 내가 관심 있는 그게 알람이 계속 뜨잖아요.
네이버나 호갱노노나, 네. 음.
그게 이제 전체인 양 착각하기 쉬워요. 아유, 이게 다 떨어지나 봐. <laughs> 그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어, 표본을 너무 적게 하니까.
왜냐면 그게 계속 노출되니까.
네네.
근데 심리적으로 그럼 몇 개까지 알람을 해야 되냐면 다섯 개 정도가 적당하다고 해요. 단기 기억으로 내가 딱 기억할 수 있는 게 한 다섯 개래요. 일반 사람, 많으면 일곱 개인데 다섯 개인데.
음, 음, 음. 음.
그럼 관심 있는 동을 딱 찍고 거기를 이제 가운데 하나 관심 있는 아파트를 찍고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반경을 오 킬로미터 정도 그려요. 그럼 다섯 개가 되죠. 하나 있고 동서남북 네 개니까.
아, 메인으로 하나 찍고 그걸 이제 돌리는 거죠?
네. 네.
동서남북으로?
그럼 왜 오 킬로미터냐면 수도권의 시군구의 평균 반경이 오 킬로미터예요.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근 지역까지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한 거리예요. 그래서 오 킬로미터로 딱 찍으면 인근 시장까지 동시에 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섯 개 중에 뭐 세 개 이상이 떨어진, 내가 다섯 개 알람을 했는데 뭐, 뭐 세 개 이상, 네 개가 떨어지네? 뭐 이러면 이제 아, 이제 다 떨어지는가 보다.
음.
근데 또 혹은 이런 상황에서 하나만 또 안 떨어지고 좀 거의 올, 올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어, 어, 어.
그럼 또 이건 뭐지? 얘는 또 뭐지? 이러면서 스스로 알아가시는 거예요. 이게 시장 흐름이고 입지를 판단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네.
이 케이비 부동산 앱에서 데이터 허브라는 앱이 있어요. 여기에 인구 이동 통계 메뉴를 눈여겨보시면 좋은데 집값은요, 그 인구가 이동하는 거에 따라서 결정돼요.
인구 이동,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가구가, 이, 삼 인 가구가 언제 어떤 곳으로 옮기냐, 여기에 대해서 집값이 결정되는데, 이 인구 이동 통계 케이비에 들어가시면 전입 사유, 사유별 통계가 있어요.
음. 전입 사유. 음.
전입 사유별 통계는 이제 여러분들 이사하시면 전입 사유에 대한 그걸 적게 돼 있어요, 법적으로. 그러면 직업 때문에 왔다, 가족, 주택, 교육, 주거 환경, 자연 환경 이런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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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만약에 그 지역에 이제 케이비 통계 다 나옵니다. 그 지역의 시군구 단위별로 직업 때문에 온 비중이 높다. 그럼 여기는 어떤 도시예요?
일자리가 늘어나는 도시.
그렇죠. 그 다음에 주택이 많, 주택 때문에 여기는 신도시 조성되는 데고, 나 여기 자연환경 때문에 온 사람들이 많다.
어.
이거 왜 온 거예요? 쾌적.
공원이나 뭐 이런 부분.
네. 그리고 교육 때문에 온 사람이 많다. 이건 또 뭐예요?
학군이 좋다.
그렇죠. 끝났죠.
아.
이게 팩트예요. 그래서 이게 매월 갱신되기 때문에 보시면은 입지도 판단할 수 있다.
음.